네, 여섯 번째 십일 항 주행 안내 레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항 첫 번째 주행 안내 레일입니다. 주행 안내 레일의 어, 심사 대상은 레일의 구조에 해당이 되시고요. 안전 기준을 살펴보시면 주행 안내 레일은 압연강으로 만들어지거나 마찰면이 기계 가공되어야 된다라고 제시되어 있으십니다. 그래서 관련 레일 관련해 가지고 어, 설계 도서를 포함해서 시험 성적서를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설계 도서를 통해서는 저희가 압연강, 어, 마찰면의 기계 가공을 확인할 수 있고요. 시험 성적서를 통해서 실제로 예, 주행 안내 레일의 주 성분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네, 십일 항 두 번째 비금속 부품을 포함한 주행 안내 레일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예, 비금속 부품을 포함하는 경우, 예, 포함하는 경우에 해당이 되시고요. 예, 뭐 안전 기준을 확인해 보시면 비금속 부품을 포함한 주행 안내 고정 부품은 어, 허용 가능한 휨 계산 시 이들 요소의 결합이 고려되어야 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금속을 포함한 어, 주행 안내 고정 부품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관련 내용, 관련 내용을 휨 계산 시에 반영을 하였는지가 음, 제시되어 있으셔야겠습니다. 자, 십일 항의 세 번째, 어, 본격적으로 주행 안내 레일의 허용 응력과 힘, 음, 작용하는 하중, 힘의 조합, 주행 안내 레일의 충격 계수에 대해서 제시를 하고 있고요. 어, 관련 내용은 저희가 주행 안내 레일의 강도 계산하는 데 있어서, 어, 일반 사항 또는, 어, 고려되어야 할 조건, 어, 이런 것들에 대한 정의가, 어, 일반 사항에 포함되어 있고요. 실제적으로 주행 안내 레일의 안전성을 계산하는 데 있어서는 부속서를 참고하셔서, 어, 전 항목이 제시되어 있음, 있으면 되시겠습니다.
어, 일반 사항은 한 번씩 숙지를 해 주시고요. 어, 하중 조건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주행 안내 레일의 안전성을 검증하는 데 있어서 어, 하중 조건의 고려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정상적인 사용 때 어, 주행을 고려를 하셔야 되고요. 네, 정상적인 사용 중 적재 및 하역 상태에 고려하셔야 됩니다. 더불어 추락 방지 장치가 작동했을 때를 반드시 고려하셔야 됩니다. 자, 하중 조건은 그렇고요. 어, 레일에 작용하는 힘에 대해서는 음, 표시된 바와 같이 어, 가이드 슈로부터 수평 힘과 수직 힘에 대해서 에, 안내가 돼 있으셔야 되고요. 관련 내용은 어, 가이드 레일에 작용되는 모든 하중을 고려를 하시고 거기에 어, 동적 계수, 어, 현수 지점, 음, 기타 등등의 제원을 저희 쪽으로 제시를 해주셔야 됩니다. 어, 물론 부속서에 따라서 어, 과정을 제시를 해주시겠지만 관련 십일 점 이에 해당하는 정의 없이는 어, 신뢰성이 좀 확보되기 어렵다고 판단되어지는 바 어, 관련 내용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중 조건이나 어, 레일에 작용하는 힘에 관련된 제원이 누락되지 않도록 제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더불어서 기준을 살펴보시면 음, 무게중심의 정의부터 해서 에, 질량의 작용점, 네, 이런 것들의 제시가 되어 있으시고요. 어, 수직 힘에 관련된 제원, 그리고 어, 에프피 값을 고려하는 소-, 공식에 관련된 기본 제원을 위한 정의가 음, 제공되어 있으니까요. 요것들도 한 번씩 꼭, 음, 확인해서 관련 서류를 작성하시는데, 어, 이해를 예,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레일의 강도를 계산하는 데 있어서 자, 중요한 게 어, 주행 안내 레일은 다음에 따라 계산되어야 되고 부속서를 따라서 하든 유한요소법을 어, 이용해서 제시를 하든 어, 이거에 의해서 계산이 되어야 되고요. 어, 가장 쉬운 건 부속서 팔을 기반으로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부속서 팔을 참고하셔서 관련 사항들, 어, 계산 과정을 제시해 주시면 되는데요. 음, 어, 우선적으로 제시되어야 할 항목들이 사양, 기본 제원에 해당되시는 항목이십니다. 네, 기본 제원에는 어, 하중이 필요합니다. 아, 필요한 하중들과, 그렇죠? 필요한 하중들과 그 하중들이 작용하는 어, 지점에 대한 정보가 필요합니다. 어, 자중의 위치, 어, 정격 하중의 위치, 어, 카의 중량의 위치, 뭐 도어의 위치, 이런 것들 정보와 어, 레일 간 뭐 가이드 슈의 길이 등 기타의 정보가 누락되지 않도록 제원을 제공을 해주시고요. 어, 추가적으로 가이드 레일의 어, 단면 관련된 제원까지도 포함하셔가지고 어, 제시를 해주셔야지 어, 마지막에 계산된 결과값에 대한 추적이 용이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계산식에 대한 안내를 좀 드리고자 합니다. 우선은 결과값을 도출을 하셨고요. 어, 결과, 도출된 결과값이 기준에 적합한지에 관련된 내용을 어, 요약표와 함께 제시해 주시면 어, 간략하게 정리가 됩니다. 어, 실제적으로 어, 추락방지 장치 작동 시, 어, 정상 주행 시 혹은 정상적인 사용 적재 시의 조건으로 나뉘어져 있고, 거기에 따른 예, 응력, 예, 굽힘 응력, 좌굴 응력, 뭐 기타 등등의 응력들을 계산을 하셔가지고 예, 수치가 나오면 그것들의 수치가 기준보다 어, 작을 경우에 적합으로 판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판단하는 기준은, 네, 판단하는 기준은 네, 응력이 될 수도 있고요. 변형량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각각 응력과 변형량에 따라서 어, 합부 판정이 정해지는 것입니다. 자, 레일의 허용 응력을 말씀드렸는데요. 네, 허용 응력을 산출하는 데 있어서 저희는 레일의 어, 좌굴 계산을 위한 오메가 값을 선정을 하셔야 됩니다. 네, 오메가 값 선정은 어, 부속서에 나와 있는 선형 보간법을 이용해서 계산해 주시면 되고, 어, 이때 어, 선형 보간법을 계산하실 때 우리가 사용하고자 하는 인장 강도는 반드시 레일의 시험 성적서를 참고하셔서 어, 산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앞에서 도출된 결과값의 산출 근거로 어, 보시는 바와 같이 계산 과정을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어, 첫 번째로 추락방지 장치 작동 시 가이드 레일의 강도 계산 절차를 어, 서술을 해놨는데요. 어, 일단은 레일, 레일에 작용하는 예, 레일의 추락방지 작동 시에 레일의 X방향으로 작용하는 힘과 Y방향으로 작용하는 힘을 계산을 하셔서 이것들로 인한 모멘트 값과 그것들에 의한 내부에 생기는 응력을 계산하시면 이 응력이 실제로 허, 레일의 허용 응력 이내인지를 어, 확인하셔서 제출해 주시면 되고요. 음, 좌굴 응력 계산에 있어서는 어, 레일에 수직으로 받는 힘에 대해서 어, 그거에 따른 응력을 계산해 주, 압축 응력을 계산해 주시면 되는데, 예, 여기에 에프브이, 에프피 값이 어, 들어갑니다. 좌굴 시에 어, 에프피 값 행정거리가 사십 미터가 어, 이사, 사십 미터 이상인 경우에는 에프피 값을 반드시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어, 굽힘 응력과 좌굴 응력이 어, 동시에 작동하는 경우에 그것들에 의한 결합된 응력이 실제로 어, 허용 응력 이하인지를 추가적으로 검토를 하셔야 됩니다. 어, 관련 절차는 부속서 팔에 따라서 어, 허용 응력을 산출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것의 허용 응력이, 어, 응력이 어, 레일의 강도, 인장 강도 이하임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플랜지 굽힘에 관련된 응력, 굽힘 응력은 아, 보시는 표는 가이드 롤러 적용했을 경우에 플랜지 굽힘에 대한 응력 계산 공식입니다. 아, 플랜지 굽힘은 가이드 롤러와 가이드 슈 두 가지 방법으로 제시하실 수 있으시고 각각의 방법이 포함되는 서류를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추락방지 장치 작동 시에 X방향과 Y방향 힘에 의해서, 어, 생기는 응력의 적합을 판단했다고 하면은 이번에는 그들의 힘에 의해서, 어, 레일의 처짐의 허용 기준이 적합한지에 대해서 판단하셔서 제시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관련 공식은 부속서에 따라서 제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두 번째로는 네, 정상적인 사용 주행 시의 가이드레일 강도 계산입니다. 같은 방법으로 어, 정상 주행 시 레일에 작용하는 X방향과 Y방향의 어, 힘을 에, 고려를 해서 굽힘 응력을 계산을 하실 거고요. 어, 단지 정상 사용 중에는 어, 저희가 어, 추락 방지 장치가 작동하지 않기 때문에 레일에는 좌굴 응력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합된 응력의 값은 실제적으로 좌굴 응력을 제외한 어, X방향, Y방향의 결합 응력으로만 제시하셔도 무방하십니다. 그것들의 응력이 허용 응력 이하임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플랜지 굽힘도 어, 현장은 가이드 롤러 적용이라고 하니 관련 공식으로 제시해 주시면 되겠고요. 정상 사용 시 어, 주행 중에 처짐에 관련 공식도 마찬가지로 X방향, Y방향 각각 검토하셔서 기준 이내인지를 어, 확인하셔서 제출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정상 사용 적재 시 가이드레일의 강도 계산인데요. 예, 음, 적재 시에 어, 문턱에 작용하는 힘의 어, 다른 항목과는 다르게 이 힘이 별도로 생성이 됩니다. 어, 이거에 의해서 X방향, Y방향으로 작용한, 레일에 작용하는 힘이 달라지니까 관련 서류는 어, 공식을 통해서 예, 어, 굽힘 응력을 계산해 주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좌굴 응력은 발생하지 않는 것으로 보고요. 예. 어, 결합된 응력 역시 X방향, Y방향의 응력으로 결합 응력을 제시하시면 되겠습니다. 플랜지 굽힘 역시 X방향의 힘으로써 가이드롤러에 어, 적용해서 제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처짐인데요. 처짐도 마찬가지로 같은 공식으로 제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레일에서 레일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항목은 실제적으로 X방향, Y방향의 힘을 산출하는데요. 어, 그거에 기인하는 게 바로 힘의 작용점입니다. 해서 우리는 엑스씨 값, X, 어, 엑스씨 값, 어, 와이씨 값, 엑스에스 값, 와이에스 값, 엑스피, 와이피, 예, 그 다음에 출입구 측에서 중심까지의 거리 등등 어, 이런 항목들이 명확하게 제시되어 있지 않으면, 네, 않으면 실제적으로 어, 힘에 대한 응력의 판단의 신뢰성은 좀 어, 확보하기 어려울 거고요. 출입구 구조에 따라서도 분명히 해당 내용은 달라집니다. 그래서 부속서에 보셔서 저희가 예시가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어, 예시와 다른, 어, 다른 부분의 출입 구조이거나 다른 부분의 구조라고 한다고 하면은 어, 해당 음, 원리에 따라서 예, 해당 그 서류를 작성하는 기본을 참고하셔가지고 어, 현장과 맞는, 어, 현장과 맞는 어, 설계 도서를 제출하셔야 될 겁니다.